편의점에서 발견한 산리오 생크림빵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키티 먼저 먹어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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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크림이 딸기로 가득 들어있어요. 조금 더 먹어볼게요. 음, 부드럽고 달콤해서 엄청 맛있어요. 띠부실도 들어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음, 익숙한 띠부실. 혹시 모로리? 모로리다! 모로리가 나왔어요. 식빵에서 모로리가 나왔네요. 자, 이제 시나모롤 우유 생크림빵을 한번 먹어볼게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네. 한번, 우, 이거 뭐야? 한번 찢어볼게요. 하얀 생크림, 우유 생크림이 들어있어요. 음, 이건 맛이 뭐랄까. 우유를 크림으로 만들어서, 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맛이에요. 띠부실도 열어볼게요. 어디서 많이 본 익숙한 그림이 또. 혹시 플랫? 아, 조이, 얘 헬로키티 친구, 조, 헬로키티 친구 조이가 나왔어요. 참고로 얘는 조이고 얘 플랫입니다. 다른 애예요. 자, 이제 다, 다, 둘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게 딸기고 이게 우유예요. 저는 솔직히 딸기가 맛있었어요. 여러분도 꼭 먹어보세요. 안녕!